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의 할례를 베푸사, 그 다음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. 예수 사랑이 돼야 됩니다. 예수님을 만나면 사람이 바뀝니다. 여러분, 예수님 진짜 만나고 진짜 바뀌시길 바랍니다. 대충 만나니까 잘 안 바뀌어요. 근데 여러분, 정말 예수님을 만나면 사람은 바뀝니다. 이유는 간단해요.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 아직 잘못 만난 사람은 예수 만나야지. 예수님을 만났으면 예수 사랑해야지. 여러분, 예수님 더 잘 사랑하는 우리들의 신앙의 꿈을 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결정적인 것은 사랑하게 하사. 하나님이 사랑하게 해줘야 사랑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할 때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여서 우리의 사랑이 가능해지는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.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하고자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. 심어주시는 겁니다. 마음의 할례를 주사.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할 때 마음의 할례를 주사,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좋아요. 마음의 포피를 잘라낸다. 우리 마음이요, 뭔가 더러운 걸로 이렇게 터덕터덕 붙어 있어. 그리고 마음이 뭔가 씌워져 있어. 마음이 잘라서 없어져야 될 걸로 씌워져 있어. 이걸 마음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. 예수님 믿는 믿음은 마음, 마음의 종교이기 때문에 제 마음을 누구보다 어떤 것보다 마음을 잘 간직했습니다. 이런 마음의 결단과 노력은 있으셔야 합니다. 그런데 그게 내 힘으로 안 된단 말이에요. 마음의 결단은 있는데 내 힘으로 안 될 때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는 약속이 있는 거예요. 어떻게 도우냐면 마음의 할례를 베푸사. 마음의 포피를, 마음을 꽉 매고 있고 뒤집어 씌우고 있고 답답하게 만들고 있고 이런 것들을 확 잘라내는 거, 이걸 마음의 포피를 벗기는 할례라고 얘기하는 겁니다. 여러분, 마음의 할례를 받으신 줄로 믿으셔야 됩니다. 근데 계속 마음이 답답하고 마음에 뭐 낀 것 같다. 이거는 우리의 신앙에 적신호가 들어온 겁니다. 성령님 역사하셔서 그 할례가 포피를 잘라내어서, 포피를 걷어내어서 주님 앞에 온전하고 주님이 보시기에 내 것이라고 인정한 사랑스러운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